이제 세례를 받는 어, 우리 고은애 그리고 이민정 성도님은 앞으로 평생 동안 어, 세례 받을 때 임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분을 통치하시는 분은 이제 자신도 아니고 세상의 누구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믿고 옛 생활을 끊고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서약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나다 순으로 해서 고은애 씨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손 들고 제가 묻는 질문에 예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고은애 성도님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 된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하나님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고은애 성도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인 것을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고은애 성도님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옛생활과 죄악을 버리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고은애 성도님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기도하겠습니다. 손 내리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신 경륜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으로 오늘 고은애 성도님에게 세례받는 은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귀한 성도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복음에 충성된 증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개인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건강과 지혜와 지식과 앞으로 모든 미래를 부족함 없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덕을 세우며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역경 가운데에서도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세례는 같이 할 테니까 고은애 성도는 그 뒷자리에 좀 잠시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유아랑 성도님 옆에 그 자리에 좀 앉아주시고요. 이제는 우리 아, 이민, 이민정, 아, 이민경 성도님에게 아, 세례를 베풀도록 아, 세례식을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예, 어, 다 손을 들고 제가 묻는 질문에 예라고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 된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하나님의 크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이민경 성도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인 것을 믿고 예수님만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이민경 성도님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과 옛 생활을 버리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이민경 성도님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고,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원하신 경륜과 사랑의 역사하심으로 오늘 이민경 성도님에게 세례받는 예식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귀한 성도님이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또 가정의 모든 것이 만사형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충성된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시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거룩한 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민경 성도님의 가정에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자녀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 가정이 또 이민경 성도님이 어떠한 고난과 인생의 시련을 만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자, 고은애 성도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도산 장로님, 예. 이도산 장로님. 예, 지금 고은애 성도님에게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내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고은애 성도님에게 세례를 주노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고은애 성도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뉴욕 동양 제일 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우리 박수 한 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 계시기 바랍니다. 잠시만 계시기 예. 예? 이민정. 아, 죄송합니다. 예. 뭐, 뭡니까? 등록 기록서에 잘못된 이민경이 아니고 이민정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우리 이민정 성도님에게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이민정 성도님에게 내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제 선포하시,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이민정 성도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내가 미국 장로교 뉴욕 동양